요즘 코인 투자가 아주 핫하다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 어디서 거래해야 하지?
코인 투자가 궁금하세요? 저희 코인 투자 리딩방에 가입하시면 특별히 회원들만 이용하는 코인 거래소를 소개해드릴게요.
똑부리 잠깐! 가상자산 투자를 할 때는 여러 가지로 신중해야 해요. 특히 최근 코인 리딩방에서 가짜 코인 거래소를 소개하고 가입시켜서 돈을 편취하는 사기 사건들이 아주 많아요.
코인 거래소도 진짜 가짜가 있나요?
그럼요. 요즘 사기범들은 가짜 거래소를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코인을 매매한 것처럼 화면을 조작하고 투자자가 거액을 입금하게 한 뒤에 돌연 사이트를 폐쇄하거나 출금을 거절하기도 해요.
정말요? 조심해야겠네요. 그럼 진짜 코인 거래소는 어디서 확인이 가능할까요?
국내법상 신고된 가상자산 거래소는 금융정보분석원 홈페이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현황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아하! 앞으로 신고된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안전하게 거래해야겠어요.